자, 여기는 센트럴 페스티벌 사 층입니다. 자, 여기는 은행이 많습니다. K뱅크, 유오비, 크롱, 크롱따이, 시안 커머셜. 지금 문 닫는 시간이고요. 방콕뱅크. 네, 은행들이 많고요. 그래서 미용실이 있습니다. 컷, 컬 해가지고요. 미용실이. 이쪽은 은행, 미용실, 예, 그런 류의 점포들이 들어 있습니다. 자, 치과 병원이 있고요. 예, dental 센트럴 크리닉 해가지고. 자, 이게 네일 아트고요. 손톱 소재인데요. 사 층에는 점포가 별로 없습니다. 자, 게임 판매하는, 게임 씨디 판매하는 곳이 있고요. 에, 체형 교정하는 곳이 있습니다.
피부, 피부과고요. 왓슨입니다. 예, 왓슨이고요. 아, 다이소가 있습니다. 다이소. 자, 태국 다이소는 일본에 비해서 좀 비쌉니다. 예, 부츠 매장이 보입니다. 부츠 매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네일 아트 샵입니다. 네일 아트. 네, 여기는 크리닉 미용실이고요. 네. 저기 밸류 플러스 환전소가 있는데 지금은 손님이 없어서 문 닫았습니다. 여기가 환율이 좋습니다. 밸류 플러스 환전소. 자, 시티뱅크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시티뱅크가 있네요. 네, 어, 지금 현재 영업시간이 아닌데요. 네, 시티뱅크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사 층 촬영을 마치겠습니다.